안녕하십니까, 물고기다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디비전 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신규 요원을 세팅하기 전에 알 원 키를 한번 딱 누르시면 자기 세팅에 맞게끔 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디오, 그 다음에 조작법, 뭐 감도도 보통 뭐 처음에는 이게 패드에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기에 좀 그런데 어, 나름 해보니까 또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픽, 접근성, 그 다음에 언어, 접근성에서 이제 글꼴 이런 것들을 조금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언어 요렇게, 그 다음에 패치 노트도 볼 수 있고. 자, 먼저 캐릭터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캐릭터 생성에 오시면 계속 한다를 누르십시오. 무작위 캐릭터보다는 성별도 이렇게 남자 여자 고를 수 있고, 그 다음에 계속 한다를 누르면 밑에 보면 무작위 캐릭터, 왼쪽 맨 밑에 보시면 무작위 캐릭터가 있죠. 네모를 쭉 누르시면 이렇게 캐릭터가 무작위로 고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니면 여기 첫 번째 외형에 가서 첫 번째에 가서 이렇게 랜덤은 아니지만은 약간 이런 식으로 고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랜덤 원하시는 거 나올 때까지 놓고 난 다음에 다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뭐 아무거나 놓은 상태에서 그 다음 게 얼굴 모양을 바꾸는 겁니다. 어, 뭐 이마 깊이부터 해가지고 이런 걸 나중에 커스텀 한번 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피부색 뭐 이 정도, 그 다음에 눈동자색, 뭐 원하시는 색깔로 쭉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머리, 오케이. 머리 스타일 바꾸고, 그 다음에 그 밑에가 머리 색깔. 저는 개인적으로 흰색을 좋아해서 요거 아니면 화이트 어디 갔어? 여기 화이트가. 오케이. 요래 요래. 그 다음에 얼굴 스크래치, 흉터. 어, 흉터는 뭐 하시든 안 하시든 상관없는 부분이고 저는 안 하는 걸로. 그러고 위장, 위장 귀여운 거 이런 거 하셔도 되죠.
어, 요런 거 귀여운 거. 그 다음에 뭐 오리지널 위장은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일단 위장, 그리고 목에 문신, 뭐 아무거나 보시면 됩니다. 저는 장미, 팔에 문신. 여기서 R, 알투, 엘투 누르시면 뭐 아무거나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리 문신, 어, 아무거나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의상이 있는데, 이 의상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더 많은 의상을 주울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뭐 사는 거 말고 무료로. 그리고 현금으로 산 것도 drop이 됩니다. 예, 공짜로 drop이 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모자, 모자도 뭐 여러 가지 비니도 있고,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안경, 안경도 나중에 종류별로, 나중에는 뭐 인식표도 떨어지고 뭐 별의별 거 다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뭐 셔츠, 그 다음에 바지, 신발까지 전부 다 그냥 커스터마이징 생각보다 좀 많이 해놓은 편이라. 그 다음에 캐릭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et's get it. 자, 여기서 옵션 키를 딱 누르시면 clan, social, 뉴스, 그리고 뭐 캐릭터, 의류, 상점, 그 다음에 설정, 진행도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 캐릭터 누르시면 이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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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가 쫙 나옵니다. 맞죠? 주무기, 오케이. 그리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키를 누르시면 쭉 갑니다.
Over here, Agent. Meet me at the gate.
그리고 아직까지는 띄어지지 않는데 빠른 뛰기가 이게 메시지가 딱 뜨고 나면 앞에 여기 보이시죠?
Follow me.
L키를 눌러서 꾹 이렇게 꾹 누르시면 전력 질주를 합니다. 꾹. 이거는 그냥 뛰기. 꾹 누르면 여기 전력 질주.
Jump over it.
오케이. O키 누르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엄폐. 예. 자, 엘투를 누르시면 이렇게
Keep firing and take them out.
때릴 수 있는 이 모션이 생깁니다. 그러면 알투. 자, 애들 하나 딱 보고 짜잘 짜잘 짤짤이 짜잘 짜잘
They keep coming. Hold the line.
딱 보고 짜잘 짜잘 짜잘. 장전은 네모. 딱 보고 애들 잘 안 노네. 짜잘 짜잘 짜잘. 잘 가시게. 짜잘. 그리고 지금 보면 엑스표가 생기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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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표가 생기는 부분은 X를 꾹 누르고 가시면 덜 맞습니다. 맞기는 맞습니다. 근데 덜 맞습니다. 그 다음에
Watch your flank.
다시 오케이. 짤짤이로 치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동, 다시 이동.
Go first. Keep moving. Don't stay in one spot for too long.
저 보면 왼쪽에 보면 미니맵 보이시죠? 아, 왼쪽 위에 미니맵. 지금 테두리가 두 개가 있는데 외곽 테두리, 안 테두리. 외곽 테두리는 멀리 있는 애들, 안 테두리는 가까이 있는 애들. 한번 가볼까요? 가까이 있는 애들한테. 이렇게 하면 안 테두리가 생기죠. 얘는 가까이 있는 애들. 어디야? 다 잡았습니다. 그러고 얘를 부상해서 소생을 시킵니다. 네모 M 꾹 누르시면 소생을 시키면 넘어갑니다.
Be okay.
그리고 영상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기 swap, 지금 여기 보이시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The base of operations is under attack.
삼각형 두 번,
Hostile forces have breached our southern perimeter.
권총, 삼각형,
We are in need of immediate assistance. Repeat, need immediate assistance from any nearby agents.
삼각형 원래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swap이 돼야 됩니다. 근데 뭐 지금 무기가 하나뿐이라서 지금 무기가 하나뿐입니다. 무기 여기 두 번째 게 없어서 swap이 안 되는 겁니다. 원래 삼각형 한 번만 눌러도 swap이 돼야 되는 겁니다. Swap. 근데 삼각형 두 번을 클릭하시면 권총이 swap됩니다. 오케이. 자, 저희 앞에 보이시는 다이아몬드를 따라 쭉 갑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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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 다음에 다음 다이아몬드. 그
You don't have to keep beating him. I'm pretty sure he's dead.
다음에 은폐. 자, 여기서 십자키 왼쪽 키를 딱 놓으시면 수류탄을 뜹니다.
Good idea.
그 다음에 애들이 두 개가 딱 위치가 나오죠. 그러면 던집니다. 알 투. 요렇게. 폭탄 사용은 요렇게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가다 보면, 이런 데 보면 상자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권총집 하나 없고, 어, 장착하면 안 되지. 다시, 왜냐면 권총집이 밑에 요거, 어, 장착이 되네. 여기 더 높네. 오케이. 그리고 여기 가보면, 자, 엘투를 누르게 되면 서른한 발의 총알을 장착할 수가 있고 칠백한 발의 총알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류탄 하나, 그 다음에 물약 세 개, 예, 의료키트 세 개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물품 보충 딱 시키면 이렇게 팔백십 발로 늘어나죠. 예. 오케이. 그 다음 수류탄하고 의료키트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예, 리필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냥 뭐 쭉 가시면 됩니다. 가다 보다가 뭐 아이템 있으면 아이템 먹고, 없으면 안 먹고, 그 다음에
Our job is to make sure nobody comes up from behind.
이렇게. 자, 아까 수류탄 배우셨죠? 야, 둘이는 마지막 수류탄 이렇게 던지고 왼쪽에를 이렇게 하면, 어, 한 마리 튀었다.
Just keep your goddamn eyes open.
어, 어, 두 마리 다 잡을 줄 알았는데 한 마리 튀었네.
I've got eyes on a division agent heading north toward the White House. Looks like they've cut down a group of hyenas and are headed this way.
예, 근처 와서 네모키를 누르시면 이렇게 먹습니다.
Agent, if you can hear us on this frequency, keep pushing forward and blindside these bastards.
무릎 보호대 세팅해서 무릎 보호대. 오케이. 더 높은 게 있으면 낍니다. 이렇게 장착. 또 쭉쭉 갑니다. 쭉쭉쭉 쭉쭉 뛰어. 빠르게 뛰어. 제일 중요한 거는 짤짤이로 하고 나중에 십자키 오른쪽 키가, 예, 물약입니다. 자, 이제 딱 서서 폭탄이 없기 때문에 폭탄 옆으로 앞으로 X. 짜잘 짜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짜잘 짜잘. 자, 왼쪽에 와, 애들 많다. 총알 안, 안 일어나는 얘네들.
Launching grenade!
수류탄.
They're moving the trench!
오케이. Move move move. 이동 이동 이동. 자자자자. 오, 뭐야 뭐야. 뒤쪽에도 또 나타났나. Heal heal. 십자키 오른쪽 키 heal. 아, 너구나. 오케이. 딴 데 살짝 쳐다보면 얘네들이. 오케이. 하필이면 총알 장전을 하냐고.
오케이. 하나씩 하나씩 가시면 되죠. 오케이. 오케이. Clear, clear. 천천히 아이템 하나 드시고, 폭탄, 수류탄 하나 드시고, O키, O키 누르면 뛰어넘게 해야 됩니다. 오케이. 여기 가시면 자, 백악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케이.